생일 축하합니다. 도나야, 생일 축하해.
도나에게 생일 선물이 도착했네요.
도나한테 선물이 왔네. 아이고 이뻐.
요즘 부쩍 눈물이 많아진 도나를 위한 특별한 선물. 본아페티 플러스 강아지 연어 수제 사료.
그러면 자,
본아페티 연어 사료는 신선한 연어살과 흰 생선살을 주 원료로 사용하여 뛰어난 기호성과 풍부한 영양을 제공한대요.
이걸 봐.
눈물 관리와 눈 건강에는 무엇보다 알러지 케어가 중요한데요. 저알러지 포뮬러와 유효한 성분들이 눈물 개선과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옳지. 자, 이제 맛있게 먹어보자.
여기에 36%의 수분 함량으로 평소 음수량이 부족한 우리 아이들의 수분 섭취를 도와줍니다.
알았지?
다양한 국제 인증을 통해 안정성과 품질을 검증받은 본아페티.
아이 맛있어.
말랑한 제형이라 소화도 편합니다. 도나처럼 밤늦게 식사하는 강아지에겐 도움이 되겠죠? 도나가 맛있게 먹는 거 보니 기호성도 합격. 도나야, 잘 먹고 항상 건강하자.
왜? 한 게임 하자고? 준비되셨나요? 자, 갑니다. 아이고, 잠깐만. 자, 갑니다. 후! 아니, 왜 그걸 갖고 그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거 간식 줄게. 이리 와. 옳지. 옳지. 자, 공 주세요. 공. 간식. 빨리 넘기세요. 옳지. 아이, 잘했어. 자, 도나. 얼른 넘겨주세요. 얼른 간식 줄게. 옳지. 아이고, 잘했어요. 자, 지금 먹은 도나의 간식은 뭘까요? 바로 본아페티 연어 사료입니다. <laughs> 어? 아, 도나야, 침 묻었다. 저기 수건 갖고 와. 수건 어딨어? 저기, 저기. 옳지, 옳지, 옳지. <laughs> 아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자, 그리고 아이고, 잘했어요. 자, 화이팅! 알지? 자, 이제 뒤로 가. 이제 다른 거 할 거야. 이건 무슨 게임을 하기 위한 걸까요? 와, 뭐가 많네. 아, 이뻐요. 아, 이뻐요. 아치. 아, 이쁘다. 어이, 깨끗해졌어요. <laughs>